그 방법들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먼저 딸기 세척하는 방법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알려드린 정말 손쉬운 방법, 야채와 과일에 잔류 농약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깨끗하게 세척한다고 하지만 좀 남아있을 경우에 그것을 장기적으로 복용했을 경우에 우리 체내에서는 장기 손상도 오고 체내 호르몬 교란 그리고 암 유발까지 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과일과 채소에 남아있는 잔류 농약을 말끔하게 제거할 수 있는 꿀팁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사실 저도 어, 매번 과일과 채소를 씻을 때 의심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농약이 사라질까? 그런 의심을 많이 해서 정말 헹구고 또 헹구고 이렇게 약간의 강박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급기야는 과일과 채소를 사실 어, 한동안은 안 사기도 했었어요. 차라리 먹지를 말자 <laughs> 이런 식으로까지 했었는데, 그때 제가 사용했던 방법들이 여러분들이 지금도 사용하고 계실 방법인데요. 식초물에 좀 담갔다가 세척하기, 또 베이킹소다 이용하기, 소금물 이용하기 등등 저도 다 했던 방법들인데요. 그 방법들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척할 때 소금물과 식초를 이용하면 과일과 야채 영양분에 약간의 손실이 있다고 합니다. 네, 농촌진흥청에서 이 다양한 세척법을 한번 비교 실험을 한 결과가 있는데요. 물로만 세척했을 경우와 그리고 소금물, 식초물, 또 베이킹소다 이렇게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서 세척했을 경우에 어느 것이 더 잔류 농약을 말끔하게 제거해 주는지 이 비교 실험한 결과가 있는데요. 결론은 별 차이가 없고 오히려 물로만 세척했을 경우에 잔류 농약이 더 깔끔하게 제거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네, 그럼 가장 올바른 세척법은 무엇이냐면 바로 담금물 세척법인데요. 야채나 과일의 세척법은 살짝 다릅니다. 먼저 과일 세척법을 말씀드리자면 껍질이 없는 과일, 딸기나 베리류 같은 경우에는 한 일 분 정도만 그 용기에 물을 받아서 담가 두셨다가 그리고 마지막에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정도 세척을 하시면 되고요. 사과나 귤처럼 껍질이 있는 과일은 한 이 분 정도 조금 더 오랜 시간 담가 두셨다가 흐르는 물에 씻어서 드시면 되고요. 야채 같은 경우에도 흐르는 물에 바로 씻지 마시고 일단 물에 담가 두세요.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어, 야채에 묻어있는 잔류 농약이 물에 빠져나오는 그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으로 상추나 이런 것들을 물에 담궈서 휘저어서 가면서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놔두시면 그 시간 동안 잔류 농약이 이렇게 빠져나오는 시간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휘저어서 주는 이유는 야채의 그 넓은 면이 물에 좀 더 잘 닿아서 잔류 농약이 또 빠져나올 수 있게 해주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담금 세척을 세 번 정도 물을, 깨끗한 물을 이렇게 받아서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흐르는 물에 이렇게 헹궈 주시면 정말 잔류농약이 깔끔하게 제거되어서 우리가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 씻는 것보다 담금 세척법을 먼저 해주면 또 좋은 점이 있는데요. 바로 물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흐르는 물에 계속 씻는 것보다 담금 세척을 했을 경우 무려 삼분의 이 정도 물을 절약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더 효과 있고 또 물도 절약할 수 있는 담금 세척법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담금 세척법 한번 같이 보실까요? 먼저 딸기 세척하는 방법 보여드릴 건데요. 저는 딸기처럼 껍질이 없는 그런 베리 종류 과일은 웬만하면 유기농을 사서 먹습니다. 껍질이 있는 과일, 사과나 오렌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을 별로 따지지 않고 이렇게 사서 먹는데요. 여러분들도 제 생각에 웬만하면 껍질이 없는 과일 같은 것은 어, 이렇게 유기농을 사서 드시는 게 좀 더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제가 딱 생각나는 한 분이 계시는데요. 사과를 늘 드신 분이 계셨어요. 그때도 제가 과일과 야채 씻는 그 방법에 대해서 늘 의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은 어떻게 씻는지 궁금해서 여쭤봤더니 먼저 식초물에 사과를 깨끗하게 씻고 그 다음에 소금물에 또 다시 그 사과를 또 씻고 그리고 이제 냉장고에 보관한다고 하시는데요. 그런데 그분께서는 나름 깔끔하게 하신다고 하셨지만 지금 제가 이 정보를 접하고 난 뒤에 드는 생각이 그분은 정말 비효율적으로 번거롭게 사과를 세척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물로만 세척하는 게 오히려 더 깔끔하게 잔류 농약을 제거하는 방법인데 또 소금물이나 식초물로 세척을 하셨기 때문에 또 사과의 영양분이 조금 더 손실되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과일과 채소 세척하실 때 번거롭게 또 효과도 없는데 잘못 알고 계신 방법 이것저것 사용하지 마시고 정말 간단하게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깨끗하게 씻으셔서 과일과 채소 많이 드시고 더욱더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